안세영 선수의 발언은 단순히 개인적인 고통을 넘어 한국 체육계 전반에 걸친 문제를 드러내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목소리는 오랜 시간 동안 침묵을 강요당한 수많은 선수들을 대변하며 체육계 내부의 불합리한 관행과 구조적 문제들을 낱낱이 밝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기흥 대한체육회장과 김태규 배드민턴 협회장은 이러한 상황에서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지만 그들의 진정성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배드민턴 협회의 대응, 형식적인 변화인가? 진정한 개혁인가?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안세영 선수의 발언 이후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여 문제를 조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움직임이 단순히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형식적인 대응인지 아니면 실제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게 시작인지에 대해 많은 이들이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협회와 체육회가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협회의 대응은 여전히 미온적이며 국민들의 불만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의 진상조사위원회는 안세영 선수가 겪은 문제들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하기보다는 사건의 표면만을 다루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진상조사위의 발표에도 불구하고 안세영 선수가 제기한 문제들에 대한 실질적인 변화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안세영은 중학교 시절부터 부모님과 함께 협회에 여러 차례 수정사항을 요청했지만 협회는 이를 무시하거나 형식적으로만 대응해왔습니다. 이제 와서 진상조사위를 열고 이야기를 듣겠다는 것은 너무 늦은 대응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학균 배드민턴 감독은 불화는 없었다고 주장했지만 올림픽 이후 안세영 선수와의 대화가 없었다는 사실은 그 주장을 무색하게 만듭니다. 국민들은 불화가 없었다면 왜 올림픽 이후에 연락조차 없었느냐며 협회와 지도자들이 안세영 선수를 얼마나 진지하게 대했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김 감독은 특별히 밝힐 이야기는 없다고 말했지만 이는 오히려 안세영 선수가 겪은 문제의 심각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침묵을 깨고 자신이 겪은 불합리한 상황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녀는 문제를 회피하기보다는 귀를 기울여 주길 바란다고 말하며 협회와 체육회가 그녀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기를 요청했습니다. 방수현 해설위원은 안세영 선수가 얼마나 배드민턴 협회의 해를 받았는지 낱낱이 밝혀질 것이라고 말했지만 방수현의 발언이 오히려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수현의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안세영 선수가 겪었던 불합리한 상황에 대한 문제 제기는 한국 체육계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체육계의 구조적 문제, 과연 얼마나 깊이 뿌리 박혀 있는가? 안세영 선수의 발언은 단지 개인적인 불만을 넘어 한국 체육계 전반에 걸친 구조적 문제를 드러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후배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훈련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자신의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한국 체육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목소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단순히 몇몇 문제를 해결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한국 체육계는 오랜 시간 동안 유지되어 온 불합리한 관행과 권위주의적 문화를 청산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근본적인 개혁이 필요합니다. 안세영 선수가 겪었던 문제들은 단지 그녀만의 문제가 아니라 수많은 선수들이 겪고 있는 현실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국 체육계의 문제를 전반적으로 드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체육계 전체의 변화를 이끌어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한국 체육계의 문제는 단순히 개인적인 갈등이나 불만으로 치부될 수 없는 매우 복잡하고 뿌리 깊은 구조적인 문제들로 얽혀 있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자신이 겪은 불합리한 상황을 바탕으로 체육계 전체의 변화를 촉구했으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단지 배드민턴 코트 위에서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그 부조리한 관행들을 개선하기 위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의 역할과 책임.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안세영의 발언 이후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고 문제를 조사하겠다고 밝혔지만 여전히 협회의 대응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는 낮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발언은 협회와 체육회가 얼마나 선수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는지를 드러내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녀는 문제를 회피하기보다는 함께 해결할 방법을 찾았으면 좋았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협회와 체육회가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협회의 대응은 여전히 미온적이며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내기에는 부족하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세영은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자신이 겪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발언은 한국 체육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으며 많은 이들은 그녀의 용기 있는 행동을 지지하며 그녀가 한국 체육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세영의 발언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겪은 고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체육계 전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목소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안세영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 체육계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자신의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녀의 행동이 한국 체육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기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 체육계의 미래, 변화의 필요성과 과제. 한국 체육계는 안세영 선수의 발언을 계기로 큰 변화를 맞이할 기로에 서 있습니다. 안세영의 용기 있는 발언은 한국 체육계 전반에 걸쳐 깊이 뿌리박힌 문제들을 계기가 되었으며, 이는 체육계 내부의 부조리한 관행과 구조적 문제들을 개선하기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단순히 몇몇 문제를 해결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한국 체육계는 오랜 시간 동안 유지되어 온 불합리한 관행과 권위주의적 문화를 청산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근본적인 개혁이 필요합니다. 안세영 선수가 겪었던 문제들은 단지 그녀만의 문제가 아니라 수많은 선수들이 겪고 있는 현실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국 체육계의 문제를 전반적으로 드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체육계 전체의 변화를 이끌어내야 할 시점에 와 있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와 대한체육회는 이러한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안세영 선수가 제기한 문제들을 진지하게 다루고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야 할 것입니다. 안세영 선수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으며 우리는 그녀가 한국 체육계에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임을 믿습니다. 그녀의 용기 있는 발언은 한국 체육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이는 앞으로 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체육계의 변화를 촉구하는 목소리로 남을 것입니다. 안세영의 미래와 체육계의 변형. 안세영 선수는 자신이 겪었던 모든 경험을 통해 체육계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경력을 성공적으로 이어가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후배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배드민턴이라는 스포츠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한국 체육계 전체가 직면한 도전과제입니다. 안세영의 발언은 체육계가 더 이상 과거의 낡은 관행에 머물러 있을 수 없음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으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안세영의 용기 있는 목소리는 단지 한국 체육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목소리는 더 많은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와 대한체육회는 이제 안세영 선수가 제기한 문제들에 대해 진정성 있는 대응을 해야 할 시점입니다. 국민들은 더 이상 형식적인 대응에 만족하지 않을 것이며 실질적인 변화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용기 있는 행동은 한국 체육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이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체육계의 변화를 촉구하는 목소리로 남을 것입니다.